오케이 구글, 불 켜. 오케이 구글, 불 파란색으로 바꿔. 오케이 구글, 불 빨간색으로 바꿔. 으이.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개봉기를 하나 올려보려고 해요. 제가 이번에 미친척하고 세 개를 구매한 소니 엑스트라 베이스 에스알에스 엑스비 오공일 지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집에 홈시어터가 있지만 음악을 들을 때는 아무래도 홈시어터보다는 다른 스피커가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세 개나 구매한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각 방마다 하나씩 넣을 목적도 있고, 만약에 뭐 친구들 와서 파티를 한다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지원되는 스피커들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모으는 게 됩니다. 음악을 이 각자의 스피커를 똑같은 음악으로 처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목적들을 위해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일단 이 박스를 다 빼고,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 어시스턴트가 지원이 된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열여섯 시간 동안 스피커 재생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이 없이도 열여섯 시간 동안 스피커 재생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겉에 보이시는 것처럼 은은한 불빛이 나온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박스의 모양은 딱히 뭐 별게 없고 여기 손잡이가 있으니까 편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쭉 보시면 water resistance, waterproof랑 water resistant랑 다른 점이 뭐냐면, waterproof는 완전히 방수 기능을 얘기하는 거고요. water resistant는 뭐 생활 방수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리고 롱 배터리, 뭐 라이브 사운드 있고, 뭐 파티할 때 이렇게 굉장히 좋게 된다라는 그런 설명들이 쭉 있네요. 아, 그리고 블루투스도 연결이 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가 된다는 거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와이파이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블루투스도 되고, 그리고 엔에프씨도 연결, 연결도 그냥 띵 돼가지고 블루투스로 띵 돼가지고 할 수 있게 연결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혹시 라이프엑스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필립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필립스가 자동으로 불을 켜주고 꺼주고 색깔도 바꾸고 그런 라이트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라이프엑스라는 엘아이에프엑스라는 그 라이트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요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뭐 컴퓨터방 불 켜, 컴퓨터방 불 꺼, 컴퓨터방 불 파랗게 만들어, 컴퓨터방 불 빨갛게 만들어, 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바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편해가지고 구글 어시스턴트 지원이 되는 구글 미니를 살려다가 겸사겸사 요거 뭐 구글 홈도 어차피 한 팔, 구십 불 정도 할 테니까 그 어차피 요거 사면 되겠다 싶어갖고, 아이 뭐 그냥 쓸데없는 얘기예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케이 구글, 불 꺼.
오케이 구글, 불 켜. 오케이 구글, 불 파란색으로 바꿔. 오케이 구글, 불 빨간색으로 바꿔. 으이. 오케이 구글, 조명 밝기 오십 퍼센트로 조정해줘. 으. 오케이 구글, 불 하얀색으로 바꿔. 음. 오케이 구글, 불 밝기 백 퍼센트. 으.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좋고, 이제 후기를 좀 보니까 좋대요. 좋은 거 투성이에요. 게다가 방수까지 되고요. 그래서 특히 요런 파티 같은 데에서 그냥 요거 하나 땅 들고 가가지고 요거 그냥 딱 틀어버리면 모든 게 끝나는 거죠. 그리고 불이 이렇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개봉을 해볼게요. 제가 요거 검색을 좀 해보려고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얼마에 판매되는가 봤더니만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판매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구매 대행을 통해서 하게 되면 한 사십만 원에서 왔다 갔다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구글 어시스턴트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개봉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 어, 여기 손잡이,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요. 안쪽에는 안내 책자, 그리고 요건 아마 전원 관련인 것 같아요. 그죠? 맞네요. 전원. 이렇게 전원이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얘는 치울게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 개봉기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쁘죠? 그리고 제품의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리 세팅해 놓은 게 있어 갖고 그거를 제가 대체로 할게요. 이게 이제 미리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 올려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켜볼게요. 제가. 아, 켜져 있네요. 제가 지금 구글 어시스턴트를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시스턴트 연결했을 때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구글, 아무 음악이나 좀 틀어봐.
네, 유튜브 뮤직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똑똑하죠? 아, 저는 이렇게 클래식을 듣는 멋진 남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트라고 보이시나요? 라이트를 누르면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배터리 부분을 누르시면
Battery.
배터리가 fully charged 됐다라고 방금 나오죠. 얼마나 나왔는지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뮤트 스위치를 누르면
마이크가 꺼져 있습니다.
마이크가 끄는 겁니다. 그리고 또 누르면 마이크가 켜지는 거고요.
마이크가 켜졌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제가 저작권 음악 때문에 음악을 계속 못 틀겠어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보시 옆에 소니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연결 단자가 있고 열어보시면 자, 요거는 Type C 착하죠. Type C예요. Type C로 요걸 통해서 다른 거를 충전할 때 쓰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원입니다. 그 전원이랑 Type C 두 개밖에 없어요. 됐죠? 단촐해요. 유선 연결이 없다라는 게 좀 그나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어, 사실 유선 연결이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필요 없다고 보는 게 블루투스가 되고 와이파이가 되기 때문에 저는 유선 연결, 블루투스조차도 저는 거의 연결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닥 똥꼬 부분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까 박스에서 나왔던 부분 있잖아요. 박스에서 나온 것처럼 스탠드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지금 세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연결을 해놔가지고 파티가 있을 때 음악을 빵빵하게 틀 예정입니다. 아, 영상에서 음질을 들려드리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이 크기에 비해서는 음질이 굉장히 괜찮고요. 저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봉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너무 괜찮습니다. 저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움직임이 너무 편하고 연결이 여러 개 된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구글 어시스턴트 뿐만이 아니라 이 박스에 설명이 되어 있긴 한데 뮤직 센터 뮤직 센터라고 해서 소니에서 제공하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 어플을 통해서도 여러 개 연결해서 음악을 재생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굉장히 잘 이용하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오케이 구글, 나 우울하니까 좀 신나는 노래 좀 틀어봐.
플레이리스트 기분 좋은 하루의 시작을 만들어줄 상쾌한 노래 콘텐츠를 유튜브 뮤직에서 재생합니다.
좋았어. 오케이 구글, 멈춰. 오케이 구글, 내일 내 스케줄 좀 알려줘.
내일 일정이 하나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일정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구글, 내일 서울 날씨 좀 알려줘.
내일 서울 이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 최저 기온은 십오 도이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요 N 표시 있잖아요. 여기 엔에프씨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라거나 다른 블루투스 기기랑 연결을 할 때에는 그냥 갖다만 대면, 그 기계를 갖다만 대면 바로 연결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어떤 부분을 또 리뷰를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일단 간단하게 그냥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